이런 모든 거를 민주당과 함께 작전 짜서 전위대로 뜁니다. 지금 우리나라의 임금 근로자, 노동자가 이천오백만 됩니다. 그런데 그 중에 강성노조가 대변해주는 노동자는 한 백만 명 남짓 됩니다. 사 퍼센트입니다. 사 퍼센트. 그런데 이 민주당 정권은 이 강성노조를 자기들 전위대로 세워서 아주 선거운동할 때 보면 이게 하나의 정당입니다. 이 강성노조가 바로 민주당입니다. 민주당이 강성노조고 강성노조가 바로 민주당입니다. 아주 전면에 나서서 상대방에 대한 마타도어부터 시작해서 없는 것 조작해내고 이런 모든 거를 민주당과 함께 작전 짜서 전위대로 뜁니다. 지금 우리나라의 임금 근로자, 노동자가 한 이천오백만 됩니다. 그런데 그 중에 강성노조가 대변해주는 노동자는 한 백만 명 남짓 됩니다. 사 퍼센트입니다. 사 퍼센트. 그런데 이 민주당 정권은 이 강성노조를 자기들 전위대로 세워서 아주 선거운동할 때 보면 이게 하나의 정당입니다. 이 강성노조가 바로 민주당입니다. 민주당이 강성노조고.